폭스티비 반입니다. 자, 폭스티비 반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원투낚시, 원투낚시 어떻게 해서 바닥에 밑걸림이 생기고 또 어떻게 끊어지는지, 바닥 지형에 바늘이 어떻게 걸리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 함께 해줄 게스트 소개하겠습니다.
나온더라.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친구하고 같이 한번 원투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et's go!
고고.
Go go! 야, 오늘 회 오늘 좀 먹으려면 뭐라도 잡아야 될 텐데.
이거를 주둥이부터 뽑아야 돼.
<laughs>
어우.
야, 잘라 빼라.
이래 중간에
어, 어.
이걸로 감사히 잡아. 대박이.
전화가.
오.
어. 우와, 크다, 크다. <laughs> 오.
오, 대물입니다.
<laughs> 오. <laughs> 감세, 감세를, 와. 자, 쥐노래미 이 정도면, 아, 삼 자는 안 되겠네요. 그래도 삼 자 가까이 됩니다. 아, 씨알 좋습니다. 요런 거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바로 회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콜. 어, 좋아, 좋아.
와, 와, 다리 하나가 아니고
또 얼음, 얼음 요렇게 잘 녹을 때가 또 먹으면 또 맛이 기가 막히다니까. <clears throat> 음, 문어 진짜 맛있네.
고기가 문제가 아니, 아니라니까.
밖에 나와 뭐, 뭐, 다 맛있지 뭐.
꿀이다 꿀. 야, 요거랑 요랑 같이 먹어야 맛있지.
음,
그래가 어우 씨.
문어 한 개 하고. 와, 다 살아있네. 아, 아, 이거 아이가.
아, 꿀맛이다 꿀맛. 음.
나오면 이 맛이지 뭐.
갑니다.
네, 뜨끈한 사발면도 한 그릇 했겠다. 이제 수중 촬영을 위해 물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원투낚시 채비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원줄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해초가 무성한 수중여에 자리를 잡았네요. 자, 십육 호 묶음추에 봉돌이 보입니다.
이번에는 채비가 물에 착수하여 가라앉는 장면입니다. 자, 서서히 가라앉고 있네요. 이 커다란 바위에 걸쳐서 물고기를 기다리고 있는 채비입니다. 수심은 약 삼 미터 정도의 시야가 아주 좋, 좋습니다. 자, 하늘에서 빛이 내려 비치는 게 너무 아름답네요. 수중여 위에 안착한 채비가 어떻게 회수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슝 하고 딸려나가네요. 비교적 쉽게 딸려나갑니다. 이번에는 묶음추 채비의 맨 밑에 바늘이 미역줄기에 걸려버렸습니다. 팽팽한 채로 채비를 꺼내려고 당기고 있는데요. 채비가, 채비가 어떻게 회수되는지 한번 보시죠. 자, 화살표 쪽을 한번 봐주십시오. 이쪽으로 채비가 팽 하고 예, 벗겨져 나가네요. 다행히 끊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채비가 수중여 위에 안착을 하고 여유줄을 감아서 텐션을 주려고 하고 있는데 벌써 노래미가 한 마리 예, 지렁이에 달려듭니다. 예, 물고기라도 파도에 참 힘들어 보이죠. 자, 이렇게 채비가 있다가 텐션에 의해서 이제 앞쪽으로 떨어진 채비에 다시 놀래미가 접근합니다. 잡식성이고 탐식성이 강한 놀래미가 덥석 지렁이를 물었습니다. 어느새 지렁이는 목구멍까지 넘어가고 입맛을 다시는 놀래미 입에는 낚싯줄이 보입니다. 예, 식도로 넘어가던 지렁이에 뭔가 딱딱한 이물감을 느꼈을 때 상황을 눈치채고 벗어나려고 하지만 이미 바늘이 깊이 박힌 이후였습니다. 아, 몸부림을 치고 있네요. 이번에도 마지막 채비가 딱 걸렸는데 어, 채비를 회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힘을 줘서 지금 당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자, 노래미는 걸려 있고, 예, 마지막 바늘 걸려 가지고 지금 채비에 지금 텐션이 걸려 있습니다. 팽팽하게 당겨진 상태입니다. 지금. 보통 이럴 때는 운이 좋게 빠지거나 줄이, 줄이 터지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만 어떻게 될까요? 놀래미는 먹던 것까지 뱉어가면서 뱉고 싶지만, 자, 줄 텐션, 자, 당깁니다. 툭 하고, 예, 운이 좋게 빠져서 떨어져 나가네요.
자, 이번에도 채비가 걸린 상황인데 바늘이 어느 것 하나 걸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수중료의 이런 굴곡에 의해서 밑걸림이 발생하였습니다. 걸린 채비를 빼기 위해 챔질도 해보고 당겨도 보고 결국은 아, 예, 터트리네요. 예, 이번에도 채비가 터져버렸습니다. 크게 각지지도 않고 완만한 라운드의 수중려임에도 불구하고 채비가 걸려서 터져버렸네요. 자, 지렁이도 그대로 있고, 예, 그렇습니다. 채비는 예, 요거는 잠시 여기 두고 나중에 나갈 때 예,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간출려인데요. 여기 아주 풀이 무성하게 자라 있습니다. 이런 간출려에 걸려버리면 예, 아무리 예, 뭐 힘이 좋고 채비가 좋아도 예, 잘 뜯기가 어렵죠. 아, 자, 여기 보시면 텐션을 지금 잡아주고 있는데 뒷줄 당기고 있는데 벌써 놀래미가 달려듭니다. 지렁이를 뜯어먹으려고 하네요. 자, 제가 내려가니까 재빨리 지렁이만 뜯어서 도망을 갑니다. 야, 야무지게 지렁이를 씹어 먹으면서 유유히 도망가고 있네요. 아주 운이 좋은 녀석입니다. 자, 이번에는 채비 바로 밑에 군소가 있습니다. 원투 낚시에 가끔 군소가 올라오기도 하는데요. 채비를 회수할 때 훌치기가 되어가지고 옆구리 같은 데 걸려가지고 예, 그래서 잡혀 올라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다행히 이 군소는 바늘이 아슬아슬하게 비켜가면서 운이 좋은 군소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봐도 예, 그냥 비켜가죠. 군소 오늘 땡 잡았다이. 자, 비교적 수심이 얕은 데서 놀래미가 지금 큰 지렁이를 먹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지렁이도 살 거라고 지금 꿈틀대면서 예, 그래봐야 더 맛있는 먹이로만 밖에 안 보이겠죠. 파도에 흔들흔들 하면서 지렁이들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이 놀래미는 한 입에 삼키지도 못하고 조금씩 물었다 놨다를 반복하고 있네요. 놀래미는 보통 이 자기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정한 구역을 자기 영역으로 삼고 있는데 이 영역을 침범하면은 놀래미가 예, 영역 싸움을 합니다. 이 녀석도 지금 아, 자기 영역에 들어온 먹이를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사이즈가 조금 작다 보니까 예, 애를 먹고 있네요. 자, 파도에 휩쓸려서 넘어갔는데 이쪽에도 또 지렁이가 있으니까 먹으려고 하다가 뭐냐 하면서 예, 침범한 다른 놈들을 예, 쫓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돌 밑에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던 예, 다른 노래미가 와서 맛있는 지렁이를 아주 덥석덥석 꿀꺽 삼키고 있네요. 그것도 돌 밑에 숨어서 몰래 먹고 있습니다. 자, 다 먹고 이제 가려고 하는 찰나, 아, 뭔가 이상한 거를 눈치챘습니다. 자, 막 가려고 도망가려고 발버둥을 치죠. 이렇게 발버둥을 쳐봐야 예, 결국은 낚시꾼들한테 자, 이거 어신으로밖에 전달이 안 됩니다.
어, 왔네요, 왔네요.
아, 낚, 낚시꾼은 또 강력하게 또 챔질을 하죠. 어떻게 될까요? 아, 결국은 예, 욕심부리다가 끌려나가는 노래미입니다. 자, 이곳은 저의 천연 아쿠아리움, 천연 수영장입니다. 오늘은 시야가 괜찮아서 아주 기분이 더 좋습니다. 유유히 한 마리 물개처럼 헤엄을 치고 있는데 그때 이게 뭔가요? 아까 버려둔 채비가 여기에 와 있습니다. 아, 이거 아까 나갈 때 들고 가려고 했더니 여기에 고기들이 자, 두 마리나 더 물고 있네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이건 또 뭡니까? 아니, 여기 납봉돌이 바위 틈에 많이 낀 게 있습니다. 와, 이건 완전히 뭐 봉돌 무덤이네요, 여기는. 이게 또 언제 끊어진 건지 알 수 없는 원투 채비도 있습니다. 원줄까지 같이 터진 것 같네요. 자, 어린 베도라치는 깊게 삼킨 바늘로부터 벗어나려고 안간힘을 쓰지만 힘을 쓰면 쓸수록 지쳐만 갑니다. 이 작은 베도라치가 여기서 벗어나기란 저 가는 그 목줄 하나를 끊지 못해서 저렇게 어, 힘들어하고 있네요. 제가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에 여기 물, 물려 있었는지도 모르겠지만 예, 아주 신이 나서 지금 그러고 있네요. 일단 요거는 제가 여기 넣고 나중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터진 채비에 걸린 노래미도 빼주고 예, 나머지 고기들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놔두면 결, 결국은 얘들은 예, 죽는 길밖에 없습니다. 다른 고기의 먹이가 되거나 문어가 와서 먹거나 그러겠죠. 예, 마지막으로 베도라치도 빼주고, 자, 이렇게 저는 촬영을 마치고 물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오늘 주워온 건데, 와, 이, 이거 보십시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만약에 저도 이런 거 하면서 굉장히 조심스러운 게, 이거 하다 잘못하면 낚싯줄이나 바늘 이런 데 걸려버리면 조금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뭐 뜯어지긴 뜯어지겠지만 그래도 좀 위험하기 때문에.
요즘 나온 거는 이게 철이기 때문에 이렇게 녹이 나는데, 이 예전에 가라앉았던 것들은 전부 납입니다. 이게 철하고 이 납하고 무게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자, 요런 거는 제가 잘 수거를 해, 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요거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쥐노래미회 해가지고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조금 빨리 진행할게요. 그래도 회 맛은 봐야지, 낚시 왔으면.
덥겠다.
춥다고.
이 비닐이 작아 이거만 해도 바람이 안 들어도.
그래.
아씨, 또 나도 챙겨야 되나. 예전에
몰라.
며칠 만들어? 장소 근데
<laughs> 근데 <laughs> 음, 살기네. 초장 찍어가지고.
그냥 막
음, 직접 소주 한잔 있어야 되는데. 맛이 어떤가?
집에서 먹는데
<laughs> 얼음이가 녹더라. <laughs>
이거는 횟집에서 먹는 거하고 틀리지.
그래.
횟집에 먹는 거랑 그래서 이래 직접 이래 잡아 먹는 거하고 육질 자체가 어, 진짜 소주 아우 소주 한 잔 했었어. 그래 씨. 다 비벼가 어?
음.
와, 씨, 맛깔나 때깔 때깔기나.
그래. 아, 다 죽이네. <laughs>
<laughs> 야, 이거. 와.
음. 아, 춥고 배고플 때 먹으면 맛있지 뭐. <laughs>
진짜 맛있다. 음. 아쉽다, 아쉽다. 아.
자, 저희는 오늘 원투 낚시와 함께 물속에 원투 낚시가 어떻게 걸리고 하는지도 한번 같이 찍어봤습니다. 어, 덕분에 또 친구하고 같이 낚시도 하고 또 회도 썰어 먹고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해준 친구, 예, 브레드원입니다. 브리, 브레드원 씨. <laughs> 자, 소감 한마디.
아, 낚시를 친구랑 정말 오랜만에 한 이십 년 된 것 같은데, 아,
와, 이십 년. 대충 나이 나오죠. 이십 년. <laughs>
아 정말 오늘 즐거웠고 재밌었습니다. 고기도 아, 손맛 간만에 느끼니까 짜릿한 맛이 있었는데, 아, 마지막에 회, 아, 그 맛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돋는데 소주 한 잔이 너무 간절하더라고요.
밖에 나오면 다 맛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뭐 오늘 지금 저녁 때 가지고 조금 추운데 저희는 오늘 빨리 정리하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반이었습니다.